장미 허브인데요. 장미 허브를 적심을 한 아이를 이렇게 삽목을 했어요. 삽목한 지는 이십 일 정도 됐는데, 어, 흙에 바짝 붙여서 삽목을 했더니 이십 일 후에는 이렇게 고개를 많이 들고 있네요. 물을 좀 잘 챙겨주면 이렇게 조금 웃자라듯이 올라와서, 어, 그 다음에는 물 조절을 잘 하면 되고요. 요즘 같은 때는 물을 너무 말리면 노란 떡잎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녹아서, 어, 내리니까 물을 잘 챙겨줘야 하는 게, 어, 핵심이에요. 이렇게 한번 삽목해 두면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답니다. 향기도 좋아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장미 허브예요.